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가 또 좋은 상품을 또 가지고 왔습니다. 이건 진짜 유명해.
아, 좋은 상품을.
나는 실제로 이걸 써.
아, 지금 쓰고 있어?
항상 쓰고 있었는데 뉴트러스트 TS 샴푸라고.
오. TS 샴푸. 아, 이게 내가 알기로는 그 탈모 샴푸의 대표 주자라고.
그렇지. 시장 점유율 1위 정도 하고 있는 천연 카페인이 들어가 있는 이 샴푸인데 식약청에도 이제 인정이 돼 있는.
1위입니다. 아, 식약처에서 인정했어?
인정했고 맥주 효모 추출물, 약모밀 추출물 등 26가지가 들어갔다고.
와, 26가지. TS의 4가지 특허 섬유가 또 함유가 됐다고 하는데,
모발 건강, 두피 건강, 모발 영양, 두피 보습.
피부건강. 피부 안정성 그 저자극 테스트 완료된 샴푸.
아, 맞지.
근데 아까 냄새 맡아봤는데 향이 좀 괜찮아.
좋아, 이거 좋아. 그래서 아무튼 이 샴푸를 구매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또 기프티 박스가 선물로 갑니다.
아, 그 선물용 그 박스.
손잡이가 달려있는 동네놈들 구독자분들 한정으로 최대 25% 할인.
25%.
4개 구매 시 개당 24,750원.
와, 두 개 구매했을 때는 원래가 66,000원인데 55,000원에 해주고, 4개 구매했을 때는 132,000원짜리를 99,000원에.
어허. 그렇지. 보통의 일반 샴푸보다는 탈모 기능성 샴푸이기 때문에 가격대가 있는 샴푸인데, 우리가 그 제품을 받았을 때 철욱이 형한테 선물로 하나 줬잖아. 근데 그 형이 전화 와가지고 자기 앞머리 사진 찍어서 보내더라고. 뭔가 더 좀 괜찮아진 것 같지 않냐고. 그래서 왁구가 별로라 이게.
왁구가 좀 별로긴 한데 머리가 있어야 되잖아. 또.
아무튼 우리 또 구독자 여러분들 링크를 통해서 좋은 가격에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네놈들의 안진호입니다. 일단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게 될 몰카가 동네놈들 채널이 해킹을 당했을 때 이제 부기형이 어떤 반응을 보일지, 저희가 이제 부기형은 지금 출근을 하고 있는 상태고요. 많이 놀라실 겁니다. 일단 그 영상이 다 비공개 처리가 되고 웬 러시아 분이 비트코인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할 거예요. 그분은 굉장히 선량한 분이라는 거 참고 부탁드리겠고, 그리고 이제 그 동네놈들 비밀번호도 제가 바꿔놓을 겁니다. 일단 뭐 회사에도 얘기를 해놨는데 부기형만 지금 모르고 있는 상태라서 오랜만에 맵게 한번 해보고자 네, 이렇게 하는 컨텐츠니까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해야 부기형이 또 심장이 좀 뛰니까요. 요즘 또 심장이 굉장히 건조해진 상태라서 제가 한번 뜨겁게 심장을 달궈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차근차근히 영상을 비공개 처리를 하고 부경이 오기 한 30분 전에 우리 선량한 러시아 비트코인을 <laughs> 설명하시는 분의 영상을 실시간으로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놀라셨을 구독자분들에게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일이 아니네 이거. 욜로박 전화 왔습니다.
여보세요?
형!
야, 유튜브 봤어, 유튜브? 너네 거?
아니 지금 저기 뭐 해킹 당했나봐. 영상이 다 없어졌어.
해킹 당했다고?
몰라 지금 아예 저 접속이 안 되네?
접속 자체가 안 된다고? 그걸 일단 뭐 구글에 빨리 그 문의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됐네 이거.
야, 왜? 아무거나 그러니까 그 뭐 이메일 보고 하면 안 돼.
아니 뭐 러시아 쪽에서 뭐 메일이 와가지고
지금 영상만 내려가는 거야? 아니면은 야, 그거 어떡하냐?
아예 로그인이 안 되는데?
그거 빨리 그 구글에 빨리 빨리 그거 해야 돼.
아, 일단 알겠어요.
빨리 해봐.
자, 이제 일이 슬슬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Всем привет, дорогие друзья! В этом видео мы посмотрим вместе со мной, вы посмотрите вместе со мной одно очень популярное видео в американском интернете.
일단 아직까지는 아, 드디어 왔네요. 여보세요?
야, 너 그 채널 봤어? 지금 우리 거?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거 영상이 다 없어졌어.
야, 지금 로그인도 안 돼.
로그인 안 돼? 아니 형 뭐 러시아 뭐 메일 그거 확인했어?
아니야, 뭐 메일.
뭘 링크 눌렀어?
아니, 링크 누른 적 없어.
아, 근데 이게 왜 이렇게 되냐고 형.
야, 회사에 연락해봤어, 회사에?
아, 회사도 지금 모르겠대.
아, 나 지금 일단 있어봐봐. 지금 로그인 계속 안 돼. 아, 나
아, 빨리 와 빨리. 아, 야, 간만에 쫄깃쫄깃하네요. 이? 후.
전화가 안 되냐. 아,
아, 이게 뭔데 이거.
뭐라는 거야.
채팅창 난리 났어. 아니 형 뭐 메일에 확인 안 했어?
아니라니까. 아, 뭐야.
Инвестиционных идей. Прямо сейчас команда аналитиков, с которых
뭔 망상이야, 이거 지금.
형 회사에 전화해봐.
어. 네, 여보세요? 아, 네. 지금 그, 혹시 저희 채널 보셨어요? 아, 아까 진호랑 통화했어요? 네. 예전에 동네 애들 해킹 당했을 때 유튜브 측이랑 해가지고 얘기해서 바로 찾았잖아요. 네, 이거 좀 빨리 될 수 있을까요? 네?
происходит. Кстати, это акции компании.
아니, 저번엔 찾았잖아요.
아, 일단 알겠습니다. 네.
뭐래?
저번에 동네 애들 때는 해킹의 단계가 낮아가지고 빨리 찾을 수 있었는데 전문 뭐 해커라는데?
이게?
어.
아니 그러니까 왜, 아니 형 내 비밀번호 바꿔놓으라 그랬잖아.
야, 우리 비밀번호를 네가 언제 바꿔놓으라고 했어?
아니 내가 형 바꿔놓으라고 내가 얘기했잖아, 저때 회의 때.
아니, 2차 비밀 보안까지.
아니 근데 왜 알림이 안 뜨냐. 여기 내 형 번호 등록해놓으라 그랬잖아 형.
뭔 번호를 등록.
아 진짜. 아 내가 보여줘? 봐. 저번 주에 회의한 거에도 여기 비밀번호 바꿔놓으라고 내 형한테 여기 얘기해놨지. 내가 적어놨다니까. 나는 이렇게 적어놓는다니까요. 아니 왜 비밀번호 안 바꿔? 지금 러시아가 지금 왜 이렇게 생판을 치고 있는 거 아니냐고 지금 이게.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어?
아, 지금 사람들 전화 계속 와. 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진짜로 이거.
아 일단 형 스토리에 올려. 해킹 당했다고. 형이 팔로우 나보다 높잖아. DM 해킹 당했다고 난리야. 아니 왜 이렇게 형 빨리빨리하게 빨리 스토리에 이렇게 올리라니까? 대처를.
아, 너가 안 올렸구만 나한테만.
아니 빨리, 아니 형이 팔로우가 높으니까 형이 올려야지.
뭐 얼마 차이도 안 나는데 뭘 운전하다가 왔는데 뭘.
아니 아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진짜. 아 나 진짜 씨. 아 어떻게 할 거예요? 아 비밀번호 바꿔놓으라니까.
아, 기다려봐. 아,
아니 형 이거를 구글을 전화번호를 알아내려야지. 지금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이걸.
얘랑 뭐 친구냐? 내 전화번호 어떻게 알아?
아니 몰라? 아니 무슨 뭐 삼성전자 LG전자도 아니고 뭐 자꾸 고객센터야.
유튜브 번호를 내가 어떻게 하냐고.
여기 있잖아 번호 이렇게 이게 이렇게 있잖아 고객센터 번호가 594.
유튜브 고객센터에 전화 주셔서.
아니 저걸 언제까지 듣고 있어야 되냐고. 아니 빨리 대처를 좀 해봐.
아, 이렇게 말이 많어. 아, 전화하잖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아, 연결이 안 돼. 아, 씨, 얼마나.
형 인스타 스토리 올렸어?
아, 지금 전화하잖아, 지금.
아 인스타 스토리 먼저 올리라니까.
아니, 지금 이거 연결 기다리고 있잖아, 이거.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니 됐어. 아니 됐어.
아, 연결됐잖아!
내가 할게 내가.
아, 방금 연결됐잖아, 계속 기다려서.
뭐야 번호 뭐야 080 뭐야. 아니 왜 이렇게 답답하게 하냐 일을.
아! 아니, 연결 기다려서 연결됐잖아.
아니 번호 아까 번호 뭐야?
어? 아니야, 이거 계속 기다려야 된다고.
2925.
통화 연결됐는데 왜 끊어버리면 어떡하냐.
아니 바로 얘기를 하네.
뭘 바로 얘기를 해. 내가 AI야.
네 여보세요? 아 안녕하세요. 저 그 유튜브 동네놈들이라는 채널 운영하고 있는데요.
아, 미치겠네. 무슨 나는 연결을 어떻게.
아 네네네 알겠습니다. 네. 아니 이렇게 바로 전화를 하면 될 거를. 아니 형 왜 이렇게 자꾸 답답하게.
아, 나는 기다리라고 했다니까?
아니 왜 이렇게 민기적거리는 거야. 나 진짜 답답해 죽겠네 지금. 이거 지금 사태가 심각해요. 메일에 그 뭐 온 거 눌렀지?
안 눌렀다고.
아니 형 눌렀어. 내가 봤을 때 눌렀어.
아, 진짜 미치겠다, 진짜. 아. 네, 여보세요?
모르겠다.
누군데?
아니, 친구.
모르겠다라고 하면 어떻게 뭘 해결을 할 생각을 해야지.
아니, 뭘. 아.
진짜 답답하네. 아니 형 원래 이렇게 좀 답답한 사람이야?
뭐 어떻게 올렸다고.
아니 인스타 스토리 왜 안 올리는데? 올렸어?
너는 왜 안 올리냐고.
아 그럼 날 태그를 하면 되잖아. 아, 나 진짜 답답하다 진짜.
아, 뭐라고 해야겠다.
아, 안 들어가죠 아예.
여보세요? 아, 예. 아니요.
아, 그러니까 비밀번호를 바꾸라니까.
뭐 알았어, 조용히 해봐, 좀. 예. 일단은 뭐 기다려봐야 돼. 일단 전화해서.
됐다!
어?
접속됐다!
그래요?
접속됐다!
뭐가?
됐어!
접속됐어?
접속됐어. 됐어.
어떻게 됐어?
됐어.
어떻게 된 거야?
됐어. 이거 러시아 이거 일단 비공개 처리. 아, 결국 또 내가 해결했잖아.
뭘?
어? 아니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여야지 형.
알았어, 일단 됐잖아. 또 비밀번호부터 다시 바꾸고 커뮤니티나 뭐 영상 같은 걸로 얘기해줘야 되지 않나? 그 구독자분들한테?
아, 얘기해야지. 근데 일단 영상부터 복구를, 아니 영상부터 복구를 시키고 얘기를 해야지.
아니, 복구하고 나서 얘기를 하는 거잖아. 뭐
아 진짜 답답하네 진짜.
말을 못하게. 그 소리 좀 그만 질러 이제.
아니 소리가 안 지르게 생겼어 형? 아니 그거를, 아 진짜 좀 빨리빨리하게 뭐 해결을 할 생각해야지.
찾았잖아! 내가 언제
아 진짜 형?
알겠어.
아, 야, 형, 화내서 미안. 아니, 풀려. 어쨌든 잘 풀렸으니까.
아, 일단 잘 됐잖아.
네, 풀렸으니까.
잘 해결됐잖아. 아까 그 채팅창에 구독자분들이 놀라셨으니까 뭐 커뮤니티에다가 얘기를 해주든 아니면 우리가 영상을 찍든 이렇게 해서 말씀드리고 해야 될 것 같아.
아, 진짜 형이 비밀번호만 바꿨어도 이게 지금. 지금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갑자기 저희가 뭐 러시아
갑자기 영상이 올라가서 구독자분들이 많이 놀라셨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남깁니다.
죄송하다고 말씀드려요.
아, 예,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합니다.
저도 뭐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정말 죄송합니다. 이게 또 뭐 서두에도 말씀을 드리겠지만, 부경을 속이기 위해서는 이 정도는 해야. 근데 뭐 몇몇 분들은 이 몰카 아니냐라고 이제 반신반의 하시는 분들도 계셨고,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시 한 번 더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뭐라고 했어?
일단 여러분들 그 메일이나 문자, 카톡에 오는 그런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상 다시 한 번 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네가 너 도라이 정신병자 진짜.
이 영상은 빠른 시일 내에 편집을 해서 저희가 빨리 보실 수 있도록 재밌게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미친놈아, 지금 이거 몰카 하려고 이거 채널을 좀 해킹한 것처럼 한 거야?
네가 언제 비번을 바꾸자고 얘기를 했냐고.
그건 내가 이제 오늘 아까 미리 출근을 해가지고 내가 적어놨어.
나는 심지어 내가 그거 들은 줄 알았어.
원래 이게 가스라이팅이 그래요.
이 사이코패스 너네.
아무튼 여러분들 다시 한 번 더 죄송하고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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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Mini skirt on, take my body in glitter. Platform sneakers, all the boys want a picture. Two foreign cars, I make rich look richer. Save your breath, baby, I'm not going home with ya. Mini skirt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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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 Two foreign cars, I make rich.